코인투자 심화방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피 모건에 따르면 현재 가계 초과 유동성은 일조 사천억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오월이면 유동성이 완전히 고갈될 것이고요. 가계 초과 저축은 매달 천억, 천억 달러의 비율로 고갈되고 있으며 이번 분기에서도 고갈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비트코인 반감기 되기 전에 가계 초과 유동성이 계속 떨어지면 소매 구매력이 낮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기관들이 매입한다면 가격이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에프티엑스 씨피아이, 피피아이 이벤트가 있다 하니 변동성이 강해질 거라 봅니다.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월부터 금리 인하입니다. 어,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으로 상승할 확률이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가계 유동성 감소는 소비 위축으로 이어지면서 경기 침체가 예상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기관들이 매입하면 가격은 오를 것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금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에 대한 기간별 전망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